이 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3월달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 업데이트 미리 보기 소식에서 제가 대충 내용은 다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기존에 트로피 진척도 만을 넘기셨던 분들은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은 이렇게 brawler 탭에 빨간색 1이 떠있을 거예요. 눌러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바로 스튜가 brawler 탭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거 본 서버에서는 저도 한 번도 안 써봤기 때문에 일단 바로 만렙부터 찍고 달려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브롤패스 보상에 좀 아껴뒀던 PP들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다 열어가지고 스튜 일단 만렙부터 갈게요. 자, 과금 안하고 브롤패스 보상으로 만렙 바로 찍어버리기 개꿀이죠? 자, 스튜 잘 받아주고요. 이거 진짜 실수로 500pp 막 다른 brawler 받으면은 그날로 그냥 대재앙이야 진짜로. <laughs>
A few moments later.
자, 아무튼 바로 나오자마자 만렙까지 풀로 달려보겠습니다. 자, 9렙까지 일단 찍어주고요. 뭐야. 9렙까지 오케이. 뇌정지 와가지고. 자, 9렙 열었고요. 가젯이랑 스타파워를 또 바로 얻어봐야겠죠? 바로 상자깡 갑니다. 자, 일단 메가 상자 바로 오픈. 자, 메가, 렉이 엄청 심한데 지금 업데이트 돼서 그런지? 오케이, 바로 열면은 안 나왔고. 오케이. 대형 상자 안 나오고, 대형 상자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남은 아이템 1개. 과연 스타파워일지 가젯일지. 일단 스타파워는 제가 보기엔 필수 같거든요. 첫 번째 스타파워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발. 아오, <laughs> 그럼 그렇지. 아, 역시나 가젯. 자, 메가 상자에서 제발 스타파워 나오길 바라면서 제발 하나 날렸고, 두 개째. 야, 메가 상자 이렇게 까는데 안 나온다고? 와, 잠시만, 여섯 개째. 와, 안 나왔어. <laughs> 나 진짜. 자, 여러분들 트로피 진척도 보상도 깔게요. 여기서 나오겠지. 제발. 자, 스타파워 진짜 한 번만 나오자 진짜로. 제발 진짜로 한 번만, 한 번만. 오늘 제발 컨텐츠 각을 위해서 <laughs> 제발 제발 한 번만. 제발 진짜 한 번만 나오자. 아, 야, 진짜 절대 안 나오네. 와, 나 진짜. 오케이, 보너스 대형 상자 갑니다. 아, 진짜 이거 아껴둘라 했는데 갑니다. 스타파워를 위해서. 야, 잠시만, 뭐야. 야, 왜 숫자는 줄고 왜, 뭐야. 숫자 줄었는데 뭐야, 아무것도 안 돼. 야, 오, 렉이야, 뭐야. <laughs> 굉장히 늦게 날라오네, 상자가. 와, 지금 렉 엄청 심해. 지금 또 눌렀는데 여러분들. 자, 계속 눌러볼게요, 이거. 아, 안 되네. 야, 너무 심한데 이거 렉이? 아니, 잠시만 여러분들, 이거 브롤패스 껐다가 다시 들어온 거 상자 누르면은 자꾸 하나씩 사라져요. 뭐야 이거. 잠깐만. 아니 또 사라졌어. <laughs> 아니, 상자는 안 열리고 그냥 사라지는데 계속? 잠깐만. 야, 내 상자. 아, 자, 일단 바로 제접. 지금 상자 다 날라간 거야 설마? 내 상자 진짜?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와, 서버 터졌네 이거 지금. <laughs> 업데이트 되자마자 바로 들어왔더니 서버가 터졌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잠깐만. 뭐야, 재접속했더니 스타파워가 들어가 있어. <laughs> 뭐야. 아니 버그야 뭐야. 잠시만. 아니 대형상자 제가 없어졌었잖아요, 몇 개가. 그리고 다시 재접속을 했더니 스타파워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뭐 이런 경우가 있냐. 와, 야, 제대로 버그 걸렸는데 아무튼 일단 스타파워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는. 야, 이거 신기하네. <laughs> 자, 그럼 제가 이 스튜 출시되자마자 바로 만렙 찍고 솔로 showdown 바로 달려볼게요. 가자! 자, 에드거 이후에 또 무료로 나눠주는 brawler 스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자, 지금 사실 업데이트 되고 나서 서버가 터졌어가지고 지금 한 11시 됐는데 다시 재촬영하는 거거든요. 일단 이거 가서 잡아주고 화려한 무빙으로. 아우, 야, 까비 이게 안 죽네. 이게 은근히 투사체 속도가 빨라서 오토 에임으로 쏴도 잘 맞긴 하던데 컨트롤이 일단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굉장히 고난이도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이거 잡아주고, 이렇게 가서 먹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까비. 이거는 들어가서 잡아야지. 어우, 나이스. 잡았고, 오케이. 무빙 예측해가지고. 야, 근데 사람들 다 스튜야, 진짜로. <laughs> 야, 잡아야 된다, 이거. 이거 잡아야 된다. 오케이. 야, 스킨 저분 바로 뽑았네. 오케이, 스킨 컷했고. 야, 뭐 나오자마자 스킨 바로 샀어? <laughs> 자, 이거 여기다가 포탑 깔아놓고 이동속도 이용해가지고 견제하면 되겠죠? 자, 다 나한테 몰려오는데 이거. 아, 야, 저거 깼어? 여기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오케이. 여기 하나 있는데 빠졌나? 안 보이네. 오케이. 아우, 야, 이거 양각이다, 양각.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이거는 제가 양각이지만 뚫어 나가볼게요. 오케이. 자, 때려주고. 오토 에임도 괜찮거든? 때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잡았고요. 채소바보 잡았고. 오케이, 이거는 들어올 거거든. 이제 피 없으니까. 오케이, 궁 쓰면서 확 들어오려고 할 텐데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오케이, 그럼 피 채우고. 큐브 훨씬 많죠, 제가? 오케이. 에임 싸움, 에임 싸움. 확 들어가지고, 오케이, 피해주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흔들어주고, 한 번 더 들어가지고, 꺾어주고, 나이스. 와, 방금 궁극기 이용해서 콤보 지렸죠? 이게 한 대만 맞춰도 궁이 차다 보니까 진짜 화려한 컨트롤 가능하면서도 그만큼 어려워요. 아, 근데 재밌네. 야, 10명 다 <laughs> 스튜인데 나만 만렙이야. <laughs> 좀 치사한가? 자, 다음 판 달려볼게요. 근데 진짜 재밌다, 스튜. 자, 일단 AI가 다 안 걸리고 무조건 사람입니다. 지금 다 스튜 10명이거든요, 거의 다 게임이. 자, 이거 저거 먹으려는데, 야, 저거 쉽게 주면 안 되거든? 일단 피 3200인 거 보니까 저립해, 저립. 쪼렙, 쪼렙. 그럼 내꺼, 내꺼. <laughs> 뺏어 먹어주고요. 오케이. 어우, 야야야야. 피해주고, 오케이. 자, 무빙으로 피해주고, 잡아주고, 나이스. 어우, 지렸죠? 오케이. 잡아주고. 어딜 덤벼, 나한테. 지금 내가 컨트롤 쩌는데 말이야. 자, 이거는, 오케이. 이거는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잡아주고, 오케이, 잡아, 때려주고, 먹어주고, 빠져주고. 오케이. 와, 방금 지렸죠, 여러분들? 자, 큐브 먹으면서 돌진하고, 때려주고, 빠져주는 센스. 그리고 이게 보니까 지금 궁으로 확 들어가면은 오토 에임 쏘도 은근히 잘 맞거든요? 이게 투사체 속도 굉장히 빠른 편이어가지고 오토 에임도 잘 맞습니다. 자, 지금 이런 거 확 들어가지고 스타파워 있으니까 좀 잡아도 돼요.
<laughs> 이런 식으로. 방금 제가 오토 에임 써가지고 한 대 빗나가긴 했는데 상대방이 보이자마자 바로 쏠 수가 있기 때문에 오토 에임 써도 괜찮고요. 자, 여기 하나 위에 있었는데 저기 있죠, 저기? 오케이, 쟤부터 가자. 오케이, 너는 내가 잡아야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어디 도망가? 오케이, 잡아주고. 야, 이게 안 죽었어? 오케이. 아우, 야, 쟤 미안하다. 오, 아. <laughs> 아, 야, 9개짜리 버티고 있었어? 아, 잘못 썼네. 야, 진짜 컨트롤 얼마나 잘하냐에 따라서 갓캐가 될 수도 있고, 똥 컨트롤이면 진짜 똥캐가 될 수도 있는 이런 거죠, 이런 거. <laughs> 저런 식으로 궁 잘못 쓰면은 똥캐가 되는 거고, <laughs> 이렇게 확 달라붙을 줄 알면은 갓캐가 되는 거고. 자, 이거 치유버섯 받고 오네. 그러면은 바로 꺼가지고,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오케이. 상자 뒤에 있어도 소용없죠. 예, 바로 들어가가지고, 이거 내가 먹어야지. 그치? 이거 먹어주고, 피해주고, 오케이. 가재솔 막아주고, 한번 빠져주고, 오케이, 나이스. 이거 못 잡나, 이거? 오케이, 잡았고요. 와, 지렸다, 방금. 자, 때려주고, 오케이, 여기 가지 켜놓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가지 켜가지고 확 붙어가지고, 잡아주면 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우, 야, 미안하다. 피해주고, 오케이, 피해주고, 아, 무빙 했는데. 아, 투사체 속도 빨라가지고, 무빙 했는데, 못 피하네. 아, 전판 3등 하긴 했는데, 너무 재밌어, 캐릭터가. 지금 진짜, 막 흥분돼. 재밌어가지고. <laughs> 너무 신나죠, 캐릭터 지금. 여러분들 이게 지금 상자 체력 왜 6000 아니냐고 버그인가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이따 잡아주고, 오케이, 나이스. 사람들 평균 레벨에 맞게 상자 체력도 좀 조정이 돼요. 하향 조정이 좀 되기 때문에 잡았고요. <laughs> 레벨 너무 높아서 그냥 죽죠, 애들. 피해주고, 어우, 피해주고, 오케이. 큐브 너무 욕심내다가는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무빙을 피해주고, 나이스. 이런 거는 가서 들어가 잡아야지. 난 덤비면은, 오케이. 들어가서 잡아주고요. 오야야야, 잠깐. 오토 에임. 아, 야, 오토 에임 너무 쓰면 안 되겠다. 상자 먼저 때리는 경우가 생겨버리니까. 잠시만. 야, 너 겁이 없구나. 오케이, 그거를 먹는다고? 오케이, 피해주고. 나이스, 잡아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 이거 궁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들어와봐. 내가 다 상대해줄게. 오케이, 이동 좀 빨라졌기 때문에 들어와봐, 들어와봐. 오케이, 잡아주고요. <laughs> 소용없죠? 오케이. 그거 깨도 소용없죠? 그거 왜 깰라고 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이거는 제가 또 가가지고 이렇게 딱 켜놓고, 자, 무빙 딱 해주고, 오케이, 무빙 해주고, 이거는 제가 또 화려하게 잡아버릴게요. 저분 독구름에 죽겠는데 저러다가? <laughs> 오케이. 아, 너무 쉽고. 이게 스튜 난이도 진짜 어려워요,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또 잘 쓰면은 갓캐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 심지어 지금 스타파워가 첫 번째 스타파워가 나와가지고 이동 거리가 더 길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동 거리가 짧으면 솔직히 좀 답답한데 이거 노리자, 노리자. 아우, 오케이, 이거 노렸고, 이런 거는 큐브 뺏어먹고 대놓고 눈앞에서 뺏어먹고, 뺏어먹고, 여기서 들어가 잡아주고. 오케이, 이거 잡았죠? 오케이, 잡았고. 이런 큐브 먹고 빠지고, 오케이, 때려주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 정도면 괜찮죠? 오케이, 큐브 잘 뺏어먹었고, 때려주고, 야, 양각이다, 양각. 오케이, 이거 이러면 가지 튀고, 때려주고, 오케이. 확 들어가서 잡아주고, 소용없고, 나이스. 이런 식으로 약간 선빵필승이야. 보니까 스튜 싸움은 선빵필승이라서 선빵 잘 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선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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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피해주고, 오, 잠시만. 잠시만. 야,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잠깐만. 야, 판정 실화야? 아니, 이게 가젯이 너무 얇아가지고 생각보다 공격을 잘 못 막아주는데? 아, 야, 방금 너무 아쉽고요. 자, 다시. 이번에는 진짜 1등 한다는 생각으로 빡겜으로 갈게요. 이거, 야, 이거 왜 덤비는 거야, 이거. 너 약해서 안 될걸? <laughs> 잘 가고. 오, 화려한 컨트롤 좀 하시는데, 저분? 예, 그러면은 저분부터 끊어드릴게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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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오케이, 끊어주고, 들어가서 잡아주고요. 오, 피했어? 오, 야, 저분 좀 하신다. 오, 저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지만 잡아주고요. 나이스. <laughs> 근데 저분 좀 하셨어, 컨트롤. 야, 컨트롤 좀 하는데. 아, 저거 방해해야 되는데 크로우가 지금 섭다리 껴가지고 이러면 크로우부터 녹여야 되거든요, 이거. 크로우 저격해주고요. 오케이, 잘 가고. 무빙했어? 잘 가고. 오케이, 나이스. 우리 어디 스투끼리 지금 싸우고 있는데 끼어들고 있어, 크로우가. <laughs> 어제 영상이 크로우 갓캐 됐다죠? 그래서 제 영상 보고 크로우 하시나? 자, 이거는 딱 타고 올라가가지고 잡아줄까요? 아우, 이거, 나이스 잡았고요. 네, 딱 걸렸고. 이게 스타파워가 저번 없어가지고 이동기가 짧네. <laughs> 저는 훨씬 길어가지고 따라가기가 좋죠. 오른쪽인가 이쪽? 잠깐만, 여기 뭐 있나? 여기 좀? 없는데? 어우, 야, 갑자기, 야, 여기 어디서 나온 거야? 어우, 깜짝 놀랐네. 자, 이거 큐 먹고. 자, 이거 내가 좀 불리한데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컨트롤 보여드릴게요. 컨트롤 피해주고, 나이스. 피해주고, 나이스. 너무 좋았죠? 자, 깔끔하게 빡고수의 컨트롤 보여드리면서 1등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스튜 나오자마자 바로 만렙 찍고 좀 달려봤는데, 제 플레이 보셨죠? 너무 재밌습니다, 진짜. <laughs> 지금 죄다 스튜만 <laughs> 나오죠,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진짜 연습 많이 해가지고 스튜 한번 제대로 써보시면은 브롤 꿀잼 다시 한번 느껴보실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홀바.